안녕하세요, 시현토이즈.
이렇게 짠!
제가 오늘은 신기하게 생긴 도너츠를 먹어볼 건데 하나씩 먹을 거예요.
도너츠 먹방!
일단은 이게 제일 신기하게 생겼어요.
처음에 이게 제일 신기한 sprinkle을 뿌려놨네요.
와, 이거 뭐야?
초코빵 안에. 그리고 겉에 달콤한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꿀맛이야.
우리가 딱 좋아하는 맛?
딱 한 번 더 비워 먹어주고.
재밌다.
이게 우리의 첫 먹방이죠.
엄마한테 이거 흘리면 엄마한테 등짝 맞아요. 등짝 맞기 좋은 아이템. 이렇게 먹어야 돼요. 등짝 맞기 싫으면.
꿀맛. 한 손으로 빨리 먹어요.
한 입에.
네, 다시 말고.
이렇게 많이 했어. 완전 진짜 뜨는 거 아니야?
이제 그 다음에는 또 신기하게 생긴 거. 뭔가 이건 오레오 같이 생겼으면서도, 네, 이거 검은색 같이 생겼으면서도 갈색처럼 생기고, 그리고 하얀색 같으면서도 또 오레오 같고, 이렇게 신기하게 생겨서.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돌 같아, 돌, 그치?
새똥구리가 모아둔 똥같이 생긴.
어. 초코맛! 아무것도 안 뿌려있어.
이거 그거 같아. 방금 우리가 먹었던 거에 sprinkle, 이거에다가 sprinkle 뿌리면 방금 먹었던 거랑 똑같아.
진짜 근데 맛있다, 이거.
음,
초코빵, 초코빵.
저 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꿀맛이네요.
이만큼 남았어.
와, 대박이다. 딱 같이 먹을 수 있겠군요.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건 은서 거, 은서 거, 내 거, 은서 거. 맞죠? 우와. 이번에는 눈사람 도너츠. 진짜 이름은 눈사람 도너츠가 아닌데 저도 이름을 잘 몰라요. 그냥 눈이 뒤덮인 빵 같아.
손에 가루 엄청 묻어요. 아, 이것도 진짜 맛이 좋아요.
아니, 아, 블루베리가.
이걸 호 불면 당연히 가지고.
아, 블루베리 대박. 블루베리 들어가 있죠.
아이스크림.
아, 둘 다 맛있어, 근데.
아이스크림 들어있어.
네.
아니, 슈크림 들어있어. 가루 흘린다.
그 다음 또 이건 뭐가 좋아했을까?
저는 슈크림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저는 블루베리 먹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딱 블루베리일 것 같아요.
아, 바로 떨어지는 거. 아, 블루베리. 또 블루베리. 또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 딱 찢으니까 이런 느낌.
블루베리가 더 맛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를 두 개 나왔거든요.
생겼어.
이거. 제발 크림. 부드러운 거 보니까 딱 크림이야.
나 크림이야. 먹어, 먹어.
아, 크림!
아, 슈크림.
크림 너무 맛있다.
근데 슈크림.
이거 붕어빵에 들어가 있는 거.
나 블루베리일 것 같아, 뭔가. 슈크림. 슈크림.
오늘의 도너츠 먹방은 끝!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봬요!